오늘은 지금 이 예배가 무슨 예배인지 아십니까? 찬양 예배입니다. 그런데 오늘 정말 찬양이 너무 풍성했습니다. 오늘 도르가 밀알의 찬양도 풍성했고 또 우리 샬롬 찬양도 찬양도 힘있고 아주 정말 우리를 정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문을 열어주는 것 같은 그런 찬양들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 이 예배가 은혜의 예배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도르가 밀알회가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렸고 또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도르가 밀알회가 우리 여전도회인데 몇 살쯤 되시는지 아십니까? 어, 잘 모르실 것 같습니다. 항상 뭐 그러려니 하고 지나갈 것 같은데 사십오 세에서 오십오 세 사이에, 사십육 세에서 오십오 세 사이에 우리 회원들이 있습니다. 어, 저도 밀알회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더 오늘 제가 앞에 나가서 찬양을 해야 될 것 같고 특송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 그만큼 오늘 예배가 너무, 찬양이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 밀알의 도르가 해는 어, 어머니로서 현대사회 이 바쁜 흐름 속에서 어머니로서 또 딸로서 또 아내로서 또 한 사람의 직장인으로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해가고 있으며 참 바쁘고 치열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여전도의 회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서는 우리 젊은 감각과 또 열정을 가지고 다양한 사역에 헌신하고 봉사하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기고 있는 분이 바로 우리 도르가 밀알의 회원들입니다. 어, 이 회원들이 있기에 또 우리 교회가 더 풍성한 또 은혜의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든 도르가 회원과 또 밀알의 회원 여러분과 또 우리 여기 계신 우리 동촌제일교회 성도님께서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그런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성도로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성도라고 하면 우리가 교회에 다니기도 하고 또 예배에 또 나오기도 합니다. 예배를 드리기도 합니다. 이렇다고 해서 온전한 교인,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인이 될 수 있을까요? 뭐 될 수 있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좀 더 나아가야 합니다. 물론 예배에 참여하고 교회 공동체 안에 거하는 것은 성도로서 기본입니다. 그러나 그 기본을 넘어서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사랑과 그러한 헌신이 있어야 합니다.
그 사랑과 헌신은 마치 조각가가 아름다운 조각을 하기 위해서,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돌에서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하는 작업과 같이 우리 안에 있는 죄와 그리고 불순물과 같은 그런 것들을 제거하고 하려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그것이 가능해집니다. 그럴 때야만이 비로소 우리의 삶이 정금같이 단련하, 단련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함께 고민하면서 이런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오늘 본문을 들어가기 전에 제가 오늘 본문이 어디서 나왔는지 그 배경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에 이어지는 산상수훈에서 오늘 말씀이 나왔습니다. 산상수훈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초기에 갈릴리 산에서 제자들과 무리를 향해 선포하신 천국 백성의 삶에 대한 가장 깊고도 포괄적인 그런 말씀입니다. 단순히 지식을 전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며 살아가려고 하는 그 백성이 이 땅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말을 하고 어떻게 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그런 근본적인 가르침을 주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팔복을 시작해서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야 함을 말씀하셨고 또 율법의 근본을 밝히면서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그런 하나님의 시선 앞에 우리의 내면의 거룩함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또 기도, 구제, 금식과 같은 신앙의 행위의 중심에는 외식이 아니라 진실함, 그리고 하나님께 진실되게 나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 또 좁은 길, 좁은 문, 그리고 하늘에 쌓는 보물의 중요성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그러한 삶을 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산상수훈 마지막인 마태복음 칠 장에 이르러서는 예수님은 점점 더, 더 분별하는 그러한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누구의 말을 듣고 따를 것인가, 어떤 기준을 따라서 살아갈 것인가, 그런 것을 더, 더 나아가서 참과 거짓을 무엇으로 판단할 것인가에 대해서 예수님은 아주 매우 분명하게 그리고 또 날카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본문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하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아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에서 거짓 선지자를 삼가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선지자는 하나님께 말씀을 받은 자로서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말씀 받은 그것들을 그대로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메신저와 같습니다. 그러기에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전하기도 했고, 사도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본문에서 말하는 거짓 선지자들은 하늘로부터 받은 그러한 말씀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신비로움을 앞세우거나 하나님께 받은 말인 것처럼 또 그럴듯하게 포장해서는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얼핏 보기에는 또 성경적인 메시지와 같고 그들의 모습에는 성경에서 말하는 그러한 경건이 있어, 있는 것 같기에 그들의 말을 들으면 그들의 모습을 보는 이로서는 그들 속에서 일어나는 욕심과 그 탐욕을 인해서 그들의 거짓 모습을 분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틀린 그림을 찾는 것과 같습니다. 그의 같은 두 그림을 놓고는 그 중에 틀린 것을 찾는 것입니다. 정말 그것은 아주 유심히 보지 않고는, 그리고 집중해서 보지 않고는 찾아낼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또 아주 작은 정교한 그거 하나 때문에 끝까지 마무리 짓지 못하고 다 찾지 못하고 끝낼 때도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를 삼가하라는 겁니다. 여기서 삼가하라는 의미는 옳은 길에서 결코 미혹되어 실족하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자신들을 철저하게 위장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아주 정교한 위장으로 인해서 그들의 내면에 있는 거짓과 탐욕을 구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기준으로 그들을 구별할 수, 구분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 십육 절에 보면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무화과나, 무화과나무에서, 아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거짓 선지자와 참 선지자를 가시나무와 또 포도나무, 엉겅퀴와 무화과나무로 비교, 비교하고 있습니다. 쓸모없는 가시나무와 엉겅퀴는 그야말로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쓸모없는 나무로, 그들이 있는 곳에는 좋은 곡식을 심었다 할지라도 제대로 자라지도 못하고 거둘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거짓 선지자들은 허술하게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외형에 흔들리지 말고 먼저는 우리가 말씀으로 굳게 서서 그 말씀에 비추어서 가짜와 진짜를 구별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관찰하면서 인내하는 가운데 기다려야 합니다. 그들의 말, 그들의 행동, 그들의 삶에서 반드시 열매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당장 들려오는 확신에 찬 말, 화려한 언변 또는 그들이 신령하게 보이는 능력과 명성에 이끌리지 말고 그에게 어떤 열매가 있는가 그것을 보면서 분별해야 합니다. 성경에는 이에 대한 분명한 예가 나와 있습니다. 그것이 어디에 있냐면 구약성경 사무엘하 십오 장에 나와 있는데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꾀하는 장면이 사무엘하 십오 장에 나와 있습니다. 압살롬은 그 용모가 아름다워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두었는데 그들 또한 아름다웠습니다. 그는 아름다운 용모와 함께 왕의 지극한 사랑을 받는 그러한 아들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아무리 봐도 부족한 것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왕의 사랑을 받고 있지, 백성들이 칭송을 받는 외모와 지위를 가지고 있지, 자녀들도 아름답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압살롬은 교묘한, 교묘한 수를 써서 백성들의 마음을 훔칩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에 보면 압살롬이 병거와 말을 준비하고 호위병 오십 명을 세우고 성문 앞에 기다렸다가 왕에게 재판을 청하려는 백성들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왕이 너를 위해 송사를 드릴 사람들을 세우지 않았으니 너는 재판을 청할 일이 있거든 내게 와서 구하라. 내가 재판장이 되어 공의롭게 재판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자기 앞에 오면 손을 잡고 또 그 손을 펴서 그들을 잡고 그 사람을 붙잡고 입을 맞추고 정성을 다해 백성들을 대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압살롬의 행동을 하나님께서는 사무엘하 십오 장 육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려 오는 사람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에게 향하는 백성들의 마음을 거짓말과 거짓 정성으로 꾸미고 자신에게로 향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치밀하게 백성들의 마음을 도적질하고 반역을 꾀하기 위한 모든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 년 후에 압살롬은 헤브론으로 움직여서 정탐꾼들을 각 지파에 보내고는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라고 전하면서 모반을 꾸몄습니다.
압살롬에게는 백성들을 향한 사랑이나 진실함이 없습니다. 오직 그에게는 왕의 자리와 권력만에 관심이 있을 뿐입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용모와 아버지 다윗에게 받은 사랑은 오직 자신의 탐욕만을 위해 사용합니다. 또 자신의 지혜를 오직 왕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그러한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륜을 저버리는 만행도 저지릅니다. 이것이 거짓으로 무장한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사실을 백성들은 잘 알아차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저 겉모습과 거짓된 말과 행동만을 볼 뿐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 이 시대의 거짓 성도, 거짓 선지자들이 이와 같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합니다. 거짓 선지자를 삼가하라. 거짓 선지자는 앞에서 말하는 산상수훈의 제자의 삶의 길을 전하지 않습니다. 팔복에 관한 영적인 복을, 내면적인 복에 그들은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육적이고 세상적인 복을 전하면서 받길 원합니다. 좁은 길보다 넓은 길, 좁은 문보다는 넓은 길, 넓은 문을 가르치고 그 길을 따라가라고 합니다. 그는 거짓의 길을 따르, 그것은 거짓의 길을 따르는 것이요 노력하는 이리의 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거짓 교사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 행동하는 것에 대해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것을 내가 아노라. 거짓 선지자들은 겉으로는 예수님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영광과 자신의 이익을 위한 목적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잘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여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야 하고 또 밀알의 도르가 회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그렇습니다. 성도로서 우리는 끊임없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맺기 위해서 힘써야 합니다. 좋은 나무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좋은 나무가 가진 그 본성과 또 속성, 또 나무의 결과적인 특성은 완전히 일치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무의 속성과 특성에 반대되는 열매는 맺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겉으로는만 아름답게 꾸며진 위장된 삶은 얼마 동안만은 아름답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 말씀에 보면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사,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거짓 선지자들이 아무리 말과 행동을 조심한다 할지라도 결국 그들의 정체는 여실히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많은 성도들과 목회자들이 그들에게 넘어가 그들과 똑같이 성도들을 유혹하는 일이 허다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삼 일쯤은 천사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악하고 불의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뭐 한 달 정도 아니면 그 넘어서까지 조금은 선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수년이, 몇 년이 지나고 수년이 지나면 그 본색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이십 절에 보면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는 외모나 학벌이나 신앙의 연륜이나 그 사람의 사회적 위치보다 그 사람 신앙의 인격의 그 열매, 즉 속 사람의 열매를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된 우리 또한 거짓 선지자를 구분할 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좋은 성도로서 또한 기쁨을 주는 성도가 됨으로써 하나님 앞에 우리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맺어야 할 아름다운 열매가 도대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우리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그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좋은 나무가 되어야 한다라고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는데, 먼저는 우리 자신이 먼저 좋은 나무가 되어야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좋은 나무는 주님께서 주님께 우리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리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모습을 비춰보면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 그리고 또 죄된 모습을 온전히 주님께 모두 내려놓고 그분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훈련하면서 다듬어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그것은 주님의 손에 붙들려서 고쳐지고 빚어지고 또한 변화되는 과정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그 자세로부터 시작됩니다. 때로는 기도하는 자리에서 간절히 몸부림치고 끊임없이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 내면 깊은 곳에 성령의 빛을 비추고 그 빛 안에서 머물며 우리 속사람을 말씀으로 가득 채워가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점점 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로 그렇게 변화되어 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맺어야 할 그 아름다운 열매는 과연 무엇이며 과연 우리는 어떻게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열매, 이것은 헬라어로서 카르포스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외형적인 결과가 아니라 우리 영적이면서 심리적인 내면에서 비롯되는 드러나는 삶의 본질의 그런 결과를 뜻하는데, 이는 곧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맺어지는 신앙의 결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열매와 관계되는 말씀을 하나하나 찾아보면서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라고 말씀합니다. 성령과 깊이 교제하고 그분의 인도함을 따르는 이들의 삶 속에 나타난 구체적인 성품의 열매인 것입니다. 이러한 아홉 가지 열매는 그 사람이 진정 성령의 사람인지 아닌지를 드러내는 가장 확실한 그런 영적인 지표가 되면서 또 성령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자연스럽게 이 같은 성령의 열매를 그 삶에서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에베소서 오 장 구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우리 안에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자는 삶의 매 순간 속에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는 빛의 열매를 드러내며 살아가게 되며, 또 이는 단순한 도덕적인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본성을 닮아가는 그러한 거룩한 그러한 삶을 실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일 장 십일 절 말씀을 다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일 절 말씀은 사도 바울이 기도한 기도의 내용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기나. 아멘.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녀된 자들의 삶에 맺어야 할 열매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의의 열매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함과 동시에 그러한 열매가 우리의 삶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찬송과 경배로 또한 올려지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야고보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이 말씀, 믿음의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 사람의 지혜는 세상 사람들이 가진 그러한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이들이기에 그들은 이 땅에서 피스메이커로서, 그러니까 어디 있든지 화평을 이루는 자가 되어야 하며, 또한 그러한 평화의 삶을 통해서 그 자리가 곧 의의 열매가 가득한 공간으로 변화되며 결국 다툼과 시기, 분열과 분쟁을 조장하지 않고 말과 행동으로 화평을 심음으로써 진정한 영적 열매를 맺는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짓 선지자는 영적 유익을 끼치지 못하기에 영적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열매를 보면 그 사람의 본질을 알 수도 있고 또한 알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개인의 신앙의 삶 가운데 내가 참 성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거짓 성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는 내 삶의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방법과 수단을 사용하면 세상적인 사람과 별반 다르지 않는 삶을 통해서 육적인 부와 명예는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소위 말하는 세상에서 말하는 교회의 부흥, 성장이라는 것이 또한 그것이 사람들이 말하는 교인의 수만 많아지고 그 교회가 추구하는 방향이나 그것이 인간적이고 세상적이었을 때 그것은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의 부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서 말할 때 수의 문제나 양의 문제가 아닙니다. 작은 교회든지 큰 교회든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으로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 맺는 열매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 의의 열매, 또한 화평의 열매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결국 참 선지자, 참 제자는 그 삶을 통해서 어떤 열매를 맺느냐가 중요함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끔은 열매라고 하는 결과에만 집착하게 됩니다. 그러나 열매 이전에 우리는 좋은 나무가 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 과정은 단순한 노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말씀 앞에 자신을 비추어 보고 자신의 교만과 완고함을 내려놓고 삶의 주권을 온전히 주님께 내어드림으로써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 되셔서 우리를 빚으시고 다듬으시고 새롭게 하시도록 겸손히 우리 자신을 맡기는 그 일에서부터 출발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자신을 주님 앞에 드릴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가장 좋은 나무로 그렇게 세워주실 것이고 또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시는 그는 은혜의 삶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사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 더 붙들려 있는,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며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동촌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헌신을 다짐하는 도르가 밀알의 모든 회원 여러분, 여러분이 속한 자리에서 먼저는 좋은 나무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과 은혜 안에서 아름답고 향기로운 열매를 풍성하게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복된 성도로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